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동두천시 의회 뉴스 신혜원입니다. 지난 십육 일 동두천시의회는 전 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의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십육 일 의원회의실에서 이월 중 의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. 집행부는 문화체육과 소관의 동두천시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 설치 및 운영조례안 등 열일곱 개 안건을 본회의에 제출했습니다. 또한 의회에서는 이성수 의원의 동두천시의회 포상조례 제정안 등 네 개 안건을 발의했으며, 총 스물한 건에 대해 설명을 듣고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 이날 논의된 안건들은 다음 달 개회 예정인 제이백오십오 회 임시회에서 정식 안건으로 다뤄질 예정입니다. 지난 십칠 일 동두천시의회 의원들은 시청 상황실에서 진행된 민주평통 정기총회에 참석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동두천시 시청 상황실에서 민주평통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. 본 민주평통 정기총회는 삼십여 명의 관내 인사들이 참석하며 최근 대북 관련 국내 정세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. 동두천시의회 의원들도 정기총회에 참석해 의견을 경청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제이씨아이 회장단 이취임식이 진행됐는데요. 동두천시 의원들이 참석해 행사를 축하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농협 하나로 웨딩홀에서 동두천 제이씨아이 회장단 이취임식이 진행됐습니다. 이상걸 회장이 자리를 이임하며 제사십사 회 회장으로 김준태 회장이 신임하게 됐습니다. 동두천시의회 의원들은 행사에 참석해 동두천 제이씨아이의 새로운 도약을 기원했습니다. 이상으로 동두천시 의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